한 번도 안 와.
할아버지.
정신 다 들어갔어.
어디서 왔지?
뭐라는 거야?
나도 몰라. 못 알아 그냥.
예 하면 돼요 그냥.
똑같아, 우리.
둘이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. 아버지 형제니까 똑같지. 형제니까. 형제니까 똑같아 형제. 둘이 형제라서 똑같네.
서울 우리 아들.
빼놨네.
면순 누구 아들이요?
애가. 우리 아들.
와, 아들이 몇 명이요?
삼형제.
삼형제. 딸은?
없어.
아, 딸은 없구나. 왜 딸을 못 낳대야? 딸을 못 낳았어 왜?
얘는 누구요? 얘는 애숙이 누구요?
너무 식구.
<laughs> 너무 식구.
딸은 옛날부터 안 치는 거예요.
시집 왔으니까 너무 식구지.
몇이야?
네?
<laughs> 똑같아.
<laughs> 어머나.
똑같대야. 너 성수하고. 또 성수도 오면 똑같을 테지.
응?
성수 오면 성수랑 똑같을 테지. 똑같은 삼형제.
아, 이거 정신이 이렇게 오빠 이렇게 좋은 적이 없었거든.
얘들 삼형제 때문에 사자가 못 와. 얘들 삼형제 때문에 사자가 못 온다고.
이렇게 눌러주는 거야.
사자가 할아버지 잡으러 못 와.
아, 밝은 쪽을 밝은 쪽을?
얘들 때문에.
아니, 어두운 데를.
저승사자.
아, 그래?
저승사자가 못 와.
눌러주면 여기다 기준을 딱
얘들이 밝히고 있어서.
이걸로 이렇게.
삼형제가.
못 와.
저승사자가 할아버지 데리러 오다가 얘들 때문에 못 오고 도로 가. 도로 간다.
뭐야, 몰라, 알았어.
원래 안 왔대야.
원래 안 왔어?
응.
저승사자가?
응.
얘들 때문에 무서워서 못 온다니까 얘들 삼형제 때문에.
그렇지.
예, 삼형제가 막 밝히고 못 가져가게 하니까.
그때는 한이 때문에 못 갔어.
아, 좋겠네.
고마워.
네, 좋아.
고마워. 좋은 얘기만 해줘야 된다니까.
밥 먹고 갔어?
밥.
오지 말라 했는데 왔느냐.
밥 먹고 갔어?
예. 그러니까 아까
밥 먹고 왔니?
먹고 왔어. 먹고 왔는데 5분 더 있어야 한대. 5분. 이 밥쟁이가 5분 더 있어야 된다는 말이야.
약이 줬어.
다 나 이거 집 다 줬대야.
잘했지.
잘했지. 응.
잘했지.
얼마나?
나도 줘요, 나도.
어, 해봐.
나도 달라고.
예?
나도 달라고 집.
재산 좀 달래.
집 나 좀 달라고.
못 가져가.
<laughs> 왜요?
약이 줘서.
<laughs> 집 줘서.
근데 전번에 다 막 집 사줬다고 하더라고.
쳐봤지.
예?
쳐봤지.
예.
쌍놈 새끼. <laughs> 아니 면수는 뭐 줬대야? 면수는 뭐 줬어? 재산 뭐 줬지 면수는?
돈
돈. 선수는?
안 줬어.
선수는 안 줬어?
저기 <laughs> 그 있잖아.
<laughs>
밥 팔아서 줬다고 하더라고. 그러니까 밥 팔아서 밥 팔아서 논을 샀잖아.
지금 그 얘기를 왜 꺼내냐는 거야.
그게 밥 팔아서 줬다고 그러고 막 옛날 소리를 막 해. 그러면 애경이 뭐 줬어?
아,
하지 말냐. <laughs>
시집 보냈대. 애경이는 시집 보냈대야.
예.
난 것도 안 줬대. 나도 시집 보냈대야.
예.
<laughs> 막 이거는 별 저 소리를 다 하더라고. 아, 아이고.
돈 안 줬어.
애경이 돈은 안 줬어? 아, 시집 갔어 그냥.
그냥 썼어.
아,
그래도 걔 부자 됐어.
부자리야.
그래도 애경이 부자 됐다고. 지가 막 벌어갖고.
죽었어, 아니.
안 죽었어.
<laughs> 왔다가.
죽었다니까.
아, 그럼 안 죽었다고 안 돼.
돈 많이 벌어서 지금 부자 되고 손녀딸 보고 손주딸 보고 아주 잘 살아.
죽었어.
아,
그래 그래 죽었어. 그럼 죽었다고 해요. 안 보고 싶어?
그래가지고, 예?
애경이 안 보고 싶어?
보고 싶어.
보고 싶어?
전화 좀 하라더라.
전화해야구먼.
예?
전화해야겠어.
안 돼, 전화가.
안 돼요?
예.
죽어서?
죽었어.